네, 그러셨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네, 저희 영화 입소문이 정말 많이 필요한 영화입니다. 네, 많이 도와주시고요. 혹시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은 정말 적게라도 위로를 좀 받으셨길 바라고요. 또 보다 많은 분들께 그런 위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극중에서 태윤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우리가 영화 끝나자마자 이 자막이 다 사라질 때까지 대개는 객석을 지키고 계신 이 특별하고 이상한 영화입니다. 저희 시사 때도 그랬거든요. 일반 관객들도 대개 자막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극장을 나가는데 이 영화는 많은 극장에서 객석을 지키고 계세요. 그런 감정에 뭔가 이렇게 추스름이 필요한 시간에 저희가 불쑥 들어와서 죄송합니다. 저희 열심히 만들었던 영화고요. 또 드디어 이거 관객들에게 이런 코로나 시국에 개봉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인 영화이고요. 또 이제는 추석 때, 연휴 때 저희가 드린 공만큼 많은 관객들이 봐줬으면 하는 영화입니다. 그리고 저희 영화는 무엇보다 영화를 보신 관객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한 영화입니다. 모쪼록 본인들이 하시는 SNS나 인스타그램이나 또 뭐가 있나요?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곳에 모쪼록 저희 영화 보신 소감, 감동, 많은 좋은 글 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힘으로 저희 영화 기적이 많은 기적들을 만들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모쪼록 건강하시고 명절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준경의 뮤즈 송나희 역의 임윤아입니다. <laughs> 네, 항상 이 영화를 굉장히 애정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했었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왜 그런지 조금은 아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그런 만큼 이 기적이라는 영화는 추석에 정말 안성맞춤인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보셔서 재미있으셨다면 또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랑 또 한번 다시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추천을 드립니다. 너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준경이 누나 보경이 역을 맡은 이수경이라고 합니다. 좋은 날 좋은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꿈을 응원하는 영화예요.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할 테니까요. 언제까지나 그 꿈 잃지 마시고요. 그리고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준경 역할의 박정민입니다. 이제 연휴 시작하는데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? 네. 네. 잘 어울리십니다. <laughs> 까먹었잖아요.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. 잠깐만요. 예, 네, 고맙습니다. 네, 아무튼 저희 기적이란 영화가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네, 감사합니다. 네. 기적이라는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작은 선물이 좀 되어 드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요. 그렇게 됐을런지는 이제 여러분들 몫이겠죠. 예, 아무튼 웃고 싶을 때 웃고 또 울고 싶을 때 울고, 예, 꿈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또 꿈을 응원하고, 예, 또 어떤 사랑이라는 감정도 그리고 가족끼리 미처 하지 못한 말도 다 들어있는, 예, 정말 선물이 되어 드릴 수 있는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보셨다면 좀 도와주시고요. 도와주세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예, 추석인데 이제 가족분들하고 행복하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다음에는 저희 마스크 벗고, 예, 건강하게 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에게 큰 힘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저녁 맛있게 드세요. 함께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